너 뭐하니? 니 정신 차리라.
죄송합니다.
이 요즘은 이 스마트폰 세상이야.
예.
이 전화질로 하는 보이스피싱 아신다?
예.
이제 이 카카오톡, 이 채팅으로 사이치 알아먹었니?
예.
아이, 그나저나 말이야, 요새 그 이상한 스팸 문자도 많이 오고 이거 도대체 왜 이러는 거니?
응?
야, 이 봐라. 이 무슨 당을 선택하라고 말이야. 이거 빨리 처리해라.
어, 예.
너 미쳤니?
공산당.
네 공산당이라 말하면 어찌하니? 니 왜 자꾸 그 중국에서 온 거 친해니?
죄송합니다.
니 이러면 아니 된다.
예.
정신 똑바로 차리라.
예.
이제는 그 휴대폰이 해킹당해서 그 최신형 휴대폰으로 바꿔준다고 이 거짓말을 쳐가지고 이 개인정보를 뜯으면 되는 기다.
아, 예.
니 할 수 있니?
할 수 있습니다.
니 똑바로 해라.
예.
긴장해라.
예.
해보라.
미소통신사입니다. 정범균님 맞으시죠?
네, 맞는데요.
어? 지금 저희 통신사에서 핸드폰을 개통하시면 인터넷, 티비, 정수기 무료 설치, 심지어 지원금 오십만 원을 드립니다.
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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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게 지원해주면 그쪽은 뭐가 남아요?
네? 고객님의 개인정보가 남습니다.
너 미쳤니? 니 이런 식으로 말하면 어찌하니?
예?
아, 뭐야, 이거 사기예요? 예전에도 이런 사기 유행이었는데?
에이, 유행은 돌고 돌아요.
너 미쳤니? 니 왜 자꾸 이런 소리를 하니?
아, 그게 무슨 소리예요?
아, 이거 의심합니다. 이거 어떡합니까?
일단 웃으라, 웃으라, 웃으라. 음, 빨리 휴대폰 소개시켜주라.
아, 예. 그 요즘 휴대폰은 카메라도 중요한 거 아시죠?
아, 그쵸. 많이 사용하죠.
어? 저희 휴대폰은 아무리 줌을 확대해도 화질이 전혀 안 깨집니다.
오, 그러면 그걸로 찍은 사진 좀 볼 수 있어요?
어.
이야, 니 뭐 사진 준비했니?
아, 예. 지금 찍을게요. 아, 예. 둘, 셋. 아, 예. 여기요.
야, 이 누구니? 야,
뭐 확대하면 안 깨져요?
어. 확대.
야,
더 확대. 더 더 확대.
너 미쳤니? 니 뭐 어디까지 확대하니 이거?
아, 뭐야, 이런 핸드폰이 어딨어요?
이것도 실수했습니다. 이거 어떡합니까?
일단 웃으라, 웃으라, 웃으라. 뭐니 이게?
머리가 왜 흔들리니?
아, 뭐야, 저 그냥 나중에 바꿀게요.
이, 이러면 아이 된다. 그 빨리 잡아라.
아, 예. 저 정범균님은 특별히 팔십만 원에 드릴게요.
어? 팔십만 원이요?
예. 또 휴대폰 어떤 기능 많이 쓰세요?
아, 날씨도 많이 보고 내비게이션도 보고, 아, 알람 많이 써요.
오, 저희 휴대폰은 절대로 일어날 수밖에 없는 알람 기능도 있습니다.
응? 알람은 다 똑같지 않아요?
아, 저희는 달라요.
어, 뭐야?
머리 저 머리니?
뭐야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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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 도망가! 뭐야?
너 뭐니 이게?
아, 뭐야 이게?
너 뭐 다른 기능 없니?
아, 예. 저 저희 휴대폰은 생성형 에이아이 기능 쉬리도 있습니다.
에이, 그건 요즘 휴대폰에 다 있잖아요.
에이, 이 쉬리는 어떠한 질문에도 확실하게 답을 해줍니다. 체험판 이용해보세요.
오, 체험판 한번 해볼까? 오, 쉬리야 안녕?
네, 안녕하세요.
야,
어, 확실하게 답을 해준다고? 쉬리야, 내가 올해 여자친구를 사귈 수 있을까?
네, 올해는 여자친구를 사귈 수 있지 아니하지 않을 수 있지 않을까 싶어요.
뭐야, 그러니까 쉬리야, 내가 여자친구를 사귈 수 있다는 거야, 없다는 거야?
그러니까 제 말은 여자친구를 사귈 수 있지 않을 수가 없지 않지만 올해는 가능성이 조금 많이 없지 않다고 볼 수 있다는 생각을 조금도 하지 않는다는 말이에요.
뭐
아, 뭐야, 이상한. 너 진짜 쉬리 맞아?
이거 이거 씨 맞는데 어찌하니?
에이, 에이.
웃어라, 웃어라, 웃어라.
뭔 소리니? 너 미쳤니?
아, 저 그냥 다음에 구매할게요.
아, 이거 망했다. 이제 이거 어떡하니?
아, 제가 그럴 줄 알고 의심 아이하게 핸드폰 광고 영상 쇼폰으로 다 찍어놨습니다.
야, 니 그런 것도 할 줄 아니?
예.
자, 일단 보내보라.
예. 저희 핸드폰으로 찍은 쇼폰 광고 영상 한번 보세요.
어, 영상이 좀 이상한데?
음, 영상? 재생.
저, 너 미쳤니? 이거. 야가 그림자부터 이상했다 이거.